따끈따끈한 문제. 어, 이번 사월 언제지? 사월 이십 몇일인데 그때 어, 고삼 애들이 시험지 가져가서 본 학력평가 문제예요. 이거 일, 이, 삼, 사 번이 우리 어, 지금 배운 내용과 관련이 있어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다음은 음향측심 자료를 이용하여 해저 지형을 알아봤다. 그런데 지금 자료를 보니까 어, 음파 왕복 시간을 보니까 여기 비투 음파 왕복 시간을 보니까 A 해역에서는 어, 왕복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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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지다가 에이포에서 가장 짧고 다시 늘어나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뭔 것 같아? 해령 같아. 왜? A와 B 해역은 각각 해령과 해구래잖아. B 해역 봐봐. B 해역은 어, 출발했는데 갑자기 푹 꺼져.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해역 같아요. 그럼 뭐야? 해구지. 해령, 해구. A가 각각, A, B가 각각. 그럼 A 해역에서는 수렴형 경계가 아니고요. 발산형 경계입니다. B 해역에서는 수심이 칠천 미터보다 깊은 지점이 존재한다. 이건 계산하라는 거네. 이분의 일 브이티 기억나요? 수심은 이분의 일 브이티였잖아요. 이분의 일 곱하기 V가 뭐야? 천오백 미터 per second에 T가 뭐야? 지금 구 점 사. 제일 깊은 데를 보자. 구 점 사 sec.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칠천오십이 나와요. 칠천오십 미터 나와요. B 해역에는 수심이 칠천 미터보다 깊은 지점이 존재한답니다. 디귿 판의 경계에서 해양 지각의 평균 연령은 A 해역이 B 해역보다 적겠죠. 왜? A 해역은 판이 만들어지는 곳이니까 어린애들이야. 그래서 답은 이 번. 됐지? 이 번 그림은 칠천백만 년 전부터 현재까지 인도 대륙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나타낸 거고요. 옳은 걸 골라라. 기역번 천만 년 전에 천만 년 전에 인도 대륙과 유라시아 대륙 사이에는 수렴형 경계가 존재했다. 천만 년 전이면은 벌써 여기지. 요, 요, 요 지점, 요 지점. 어, 그럼 지금 인도 대륙과 유라시아 대륙이 벌써 부딪히는 상태야. 천만 년 전이면은. 그러니까 수렴형 경계 맞습니다. 수렴형 중에서도 뭐? 충돌형. 인도 대륙의 평균 이동 속도는 A 구간보다 B 구간에서 빨랐다. 자, 그렇다면 이 A 구간과 B 구간이 같은 시간이 흘렀는지를 한번 볼까? 칠천백만 년과 오천오백만 년 사이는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거지? 이천? 차이가 얼마나 돼? 이천육백만 년.
맞아? 빼기를 하면은 되잖아. 맞지? 그 다음에 A 지역은 A 지역은 한 이천팔백만 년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B 지역에서는 이천육백만 년 동안 요만큼을 이동했고요. A 지역은 이천팔백만 년 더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더 짧게 이동했지. 그러면은 A 구간보다 B 구간에서 속도가 빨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음에 이 기간 동안 인도 대륙에서 생성된 암석들의 복각은 복각은 동일할 수 없지. 왜냐면은 위도가 저기 저기 남반구에서 남반구에서부터 올라와서 적도를 지나서 북반구까지 왔는데 복각이 동일할 수는 없겠죠. 답은 기역 니은 삼 번. 다음 문제. 그림은 두 지역 가와 나에서 그림은 두 지역 가와 나에서 지하의 온도 분포와 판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에서는 각각의 플룸의 상승류와 하강류가 나타난다. 둘 중에 하나는 상승류고 둘 중에 하나는 하강류라네. 그러면은 지온 분포가 온도 분포가 지하의 온도 분포가 자, 가에서는 A 지역에서 밑으로 가는데 한 백오십 미터 킬로미, 백오십 킬로미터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벌써 온도가 천팔백 도씨를 넘어섰지. 맞아? 그러면은 여기서는 플룸이 상승해서 온도가 뜨거워졌다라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럼 여기 상승류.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킬로미터를 체크를 하고 B 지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내려왔는데도 뭐야? 온도가 천사백 도씨도 안 됐다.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플룸의 하강류가 위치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기역번 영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사이에서 깊이가 다른 온도 증가율은 A보다 B에서 크다. 온도가 어느 게 더 많이 올라갔냐는 거지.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간 곳은 A죠. 그러면 온도 증가율은 A보다 B에서 큰 게 아니고요. A가 더 큰 거지. 그치? 그래서 틀렸어요. 가의 하부에서는 차가운 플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승부니까 상승류예요. 나에서 섭입하는 판을 지구 내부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있다. 나에서는 자, 암석권이 존재하는데 이 암석권 자체가 요렇게 들어가는 거 보여요? 암석권 자체가 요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 보여요? 그러니까 뭐야? 맨틀 대류의 하강부가 존재하고요. 판의 섭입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지. 그럼 해구가 존재하니까 섭입하는 판을 지구 내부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한다. 해구가 존재하면은 지구 내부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할 수 있다. 답은 이 번. 사 번 문제. 그림 가는 지하의 온도 분포와 암석의 용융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이것도 우리 배운 거니까. A, A 과정을 거쳐 생성된 마그마는 무슨 암질 마그마? 화강암질 마그마 혹은 유문암질 마그마. B에서 B 과정을 거쳐서 생성된 마그마는 현무암질 마그마. 어, 그러면은 어, A에서 A 과정을 거쳐서 생성된 마그마가 어, B, B 과정을 거쳐서 생성된 마그마보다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높죠? 그치? 화강암질 마그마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육십삼 퍼센트 이상인 애들이니까. 다음, 나를 형성한 마그마는 설악산 울산바위네 무슨 암? 화강암. 화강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이야. 그럼 B에서 B가 아니라 A에서 A겠지. 암석을 이루는 광물 입자 크기는 나가 다보다 크다. 조립질이냐 세립질이냐? 설악산 울산바위 화강암 조립질. 제주도 제주도 현무암 세립질. 그러면은 입자 크기는 나가 다보다 클 겁니다. 답은 기역 디귿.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